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2077번, 요 실로 뭔가를 뜨고 싶었는데 뭘 뜰까 고민을 하다가 뷔스티에원피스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거 제가 어제 뜬 거고, 뷔스티에원피스를 이제 저는 되게 잘 입고 다녔거든요. 작년 겨울에 바지 위에 그냥 입으면 바람도 막아주고 정말 따뜻하고 또 예쁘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더 가볍게 하나 더 떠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요 실이 좀 가벼우면서 롱으로 뜨면 예쁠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시작을 했습니다. 뜨는 방법은 뷔스티에원피스 보시면 되고, 어떻게 떴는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2077번 한 볼하고 검정 모헤어 그리고 오렌지 모헤어 하나를 넣는데, 지금 입었을 때 골반 정도? 골반 위 이렇게 오거든요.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썼냐면 모헤어는 주는 느낌도 없고 요거 2077번 한 볼하고 몇 바퀴 더 떴어요. 그러니까 저게 두 볼째입니다. 조금 몇 바퀴 정도 이제 뜬 거고, 근데 이제 조금 수축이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한 볼 썼을 때 골반 약간 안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또 사이즈가 작아서, 사이즈를 만약에 좀 크게 하신다고 하면 롱으로 떴을 때 요거 2077번이 한 5볼 정도, 이제 퍼짐 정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5볼 정도면 여유 있을 것 같고, 저는 제 사이즈로 하면은 4볼 정도면 충분히 뜨지 싶고, 이 모헤어는 한 볼씩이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한 볼씩에 저거 4볼 아니면 5볼 그렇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끈을 근데 조금 짧게 떴어요. 다시 풀러서 끈을 떠야 될 것 같고, 원래 뷔스티에원피스가 앞뒤를 다 이렇게 V넥으로 팠던 거였는데, 이렇게 이제 V로 팠었는데, 뒤에는 이번에 뜬 거는 뒤에를 그냥 이렇게까지 안 파고 뒤에는 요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파다가 그냥 코막음하고 앞에서 V넥으로 넘어오면서 이 V라인으로 넘어오면서 끈을 길게 떠서 여기다 이은 건데, 저는 좀 끈을 짧게 떴어요. 그래서 다시 풀러서 더 떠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04코로 시작을 했습니다.
여기 지금 여기서 104코로 시작을 했고 밑으로는 8코씩 두 번을 늘렸어요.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입어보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저는 여기 가슴 밑 라인에서 104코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아마 몇 코 더 추가해서 뜨셔야 할 것 같고, 저는 이렇게 세 가닥 해서 8mm로 떴습니다. 그리고 이거 뜨실 때 이제 주의하실 게 링구사나 아니면 요렇게 요런 알갱이들 뭔가 장식이 이렇게 붙어 있는 실들 있잖아요. 그런 실들은 뜨실 때 우리 8mm라는 거는 여기 둘레 굵기잖아요. 여기 둘레. 그래서 제가 그냥 울실도 여기 앞에서 이렇게 빼지 말고 이렇게 푹 찔러서 빼시라고, 바늘 굵기에 맞춰서. 근데 링구나 요런 실들이 달려 있으면 이렇게 했을 때 뭔가 여기 이렇게 딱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요 장식품에. 그래서 이렇게 요 바늘 굵게 빼는 게 아니라 요게 딱 걸려서 여기가 이제 당겨지면서 빼지는 경우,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 게이지가 쫀쫀하게 뜨는 것처럼 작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뜨시다가 뭔가 이렇게 딱 걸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빼지지 않는다 하시면 이게 뜨다 보면은 느낌이 있어요. 그런 경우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푹 찔러서 좀 이렇게 길게 빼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원래 자기 바늘에 맞게 뜨는 거예요. 이게 계속 그러지는 않는데 링구나 이런 실들 같은 경우는 뜨다가 보면은 이렇게 요거처럼 지금 여기서 이렇게 딱 막혀서 얘가 짧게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 경우 이렇게 의도적으로 빼주셔야 돼요. 그냥 조금 조금 당길 때 이렇게 좀 당기면은 빠지거든요. 그렇게 떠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8mm로 떴고, 이제 세탁했을 때 약간 주는 거 감안해서 저는 코스 잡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